만수르 할머니는 그날 비서와 식사를 하기 위해 식당을 찾았다. 도심 외곽, 상권에서 한참 벗어난 골목. 낮에도 적막한 그 길 끝에 작은 식당 하나가 자리하고 있었다. 오래된 듯한 가게 외부 옆에는 작게 직접 담근 된장으로 만든 된장찌개라는 문구가 있었다. 낡은 나무문을 열면 오래된 테이블이 있는 소박한 공간이 나타났다. 그곳은 젊은 부부가 운영하는 식당이었다. 서울 한복판의 삶을 내려놓고 아이를 위해 이 외진 동네로 이사해온 부부. 그들의 딸아이는 선천성 면역 결핍증을 앓고 있었다. 매일 약을 복용해야 했고 사람 많은 곳에서는 작은 감염도 생명을 위협했다. 부부는 교대로 아이를 돌보며 식당을 운영했다. 식당을 연 이유도 단순했다. 딸아이를 위한 식사를 만들다가 어느 날 아내가 말했다.
이건 그냥 우리만 먹지 말고 필요한 사람들과 나누면 어떨까?
그렇게 시작된 식당. 하지만 위치는 너무 외졌고 손님은 하루 두세 명뿐. 늘어나는 약값과 줄어드는 통장 잔고, 밤마다 계산기를 두드리는 남편의 표정은 점점 굳어갔다. 만수르 할머니가 문을 열자 젊은 부부가 반갑게 맞이했다. 메뉴는 단출했다. 된장찌개, 제철 채소 반찬, 그리고 갓 지은 밥. 한 숟갈 먹는 순간 만수르 할머니의 눈빛이 달라졌다. 된장의 깊은 맛, 반찬 하나하나에 깃든 정성.
직접 담그신 건가요?
네, 딸아이가 알레르기가 있어서 모든 재료를 손수 만들어요.
만수르 할머니가 조심스레 물었다.
딸아이가 많이 아픈가요?
아내는 망설이다 조용히 입을 열었다.
이 식당은 딸아이를 위한 식탁이에요. 아이가 안전하게 먹을 수 있는 음식이 세상에 얼마나 적은지 알게 됐거든요. 그래서 저희만의 방식으로 만들었어요. 손님이 없어도 괜찮아요. 아이만 잘 먹어주면 그걸로 돼요.
말끝에 눈시울을 닦는 그녀를 보며 만수르 할머니는 아무 말 없이 조용히 고개를 끄덕였다. 식사를 마치고 나오는 길, 만수르 할머니는 비서에게 이야기했다.
내일부터 이 식당을 소개해요. 딸을 살리기 위해 만들어진 세상에서 가장 따뜻한 식탁이라고요.
일주일 후 에스엔에스에서 기적의 식탁이라 불리는 이야기가 퍼지기 시작했다. 소문을 들은 손님들이 하나둘 찾아왔고 이젠 가게 앞에 줄이 늘어섰다. 딸아이는 조금씩 웃음을 되찾았고 부부의 얼굴에도 희망이 피어올랐다. 며칠 뒤 만수르 할머니는 다시 조용히 식당을 찾았다. 딸아이가 고사리 손으로 만든 쿠키를 내밀며 말했다.
할머니, 저 다 나으면 빵집 하고 싶어요.
만수르 할머니는 빙긋이 웃으며 말했다.
그래, 그때는 꼭 초대해줘야 해. 내가 만든 빵 꼭 먹어보고 싶거든.
식당을 나서며 만수르 할머니는 조용히 이야기했다.
사람은 누군가를 살리기 위해 만든 음식에 반드시 감동하게 되어 있지요.